우리 함께 가요. 푸른 바다와 숲을 지나 신비의 문을 열고 찾을 거야. 우린 역사 문화 탐험대 시크릿 아일랜드 예. 세계 신비를 파헤쳐라!
시크릿!
오늘 모이는 시간 지금 몇 시? 새벽 여섯 시.
여섯 시.
하늘을 보십시오. 지금 너무 어두워요 지금.
진짜 아직 해도 안 떴어요.
아니 지금 피디님 오늘 왜 부르셨나요?
자, 오늘 여러분 이 아, 이른 아침부터 제가 왜 불렀을까요?
모르겠습니다. 고생시키려고? <laughs> 뻔하죠 뭐.
자, 오늘 여러분께 드릴 시크릿 아이 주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예. 여기요?
바로 이겁니다.
빠바바밤. 짠!
자, 그림 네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 그림 네 가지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저 알 것 같아요.
정답!
전원일기.
저 빠바바바바바바 정답! 노동! 오늘 오늘 하루 종일 노동시키려고! 예. 이거 딱 봐도 노동이구만. 예. 예.
그러네.
오늘 제주의 전통 노동법 해가지고 맨날 하루 종일 노동하는 거 아니야?
어, 아니요.
정답이 궁금하신가요?
아니요.
진짜 궁금하시죠?
네.
자, 오늘 정답을 발표해 주시기 위해서 현진숙 소장님께서 나오셨습니다. 소장님 나와주세요.
근데 선생님 이거 이거 저희 뭐예요?
예.
정답이? 저희는 노동이라고 했는데 오늘 하루 종일 또 일 시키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약간 근접하긴 했어요.
어.
두두두두.
어, 아니요, 아니요.
지금 여기도 지금 뭘 하고 있죠?
네.
네.
입고 있죠?
네.
도축하러 가시는 거잖아요 지금.
아?
<laughs> 아니, 아니에요?
아니라고 고래 골면서 뭐 입고
아니 아니에요. 예.
어, 어, 통, 통.
있죠?
먹을 거 만들고 계시네.
두부, 두부, 두부.
예, 두부 만드시고. 예.
어우, 먹는 거.
바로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모자 입고, 여기도 모자 입고, 여기도 모자 다 모자 있어요.
어? 정답 모자! No cap, no cap.
No! 입고 있는 걸 한번 봐주세요. 이분이 입고 있는 거랑 여기 이제 색깔 있는 거 보죠?
아!
알 것 같아요. 찜질복! 찜질복! 찜질방에서 찜질복!
아, 맞아, 맞아, 맞아. 우리 그 찜질방 가면은 주시는 그 찜질복이잖아.
네.
어, 형, 어, 예리했어. 아, <laughs> 정답이죠. 예. 예.
아니요.
아니요?
색깔이 비슷하긴 한데요.
아, 전실은 정답 아닙니다.
오늘 자연이 준 제주의 갈옷.
예. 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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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선생님도 가로대요.
멘붕이 와서.
그럼요.
어, 이게 가롯이라고요?
어, 진짜. 네.
어, 우리가 평소에 알던 가롯이랑 전혀 취향이 다른데요?
그러니까요.
네.
네. <laughs>
너무 예쁜데 이거?
근데 왜 갈옷이 자연이 준 선물인가요?
제주 사람이면 평상복으로나 노동복으로 늘 함께 했던 옷이거든요.
음.
그래서 제주의 노동복은 자연의 모든 환경과 다 가장 부합하고 가장 잘 적합하게 만들어진 옷이기 때문에 자연이 준 선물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음. 아.
오.
그렇구만.
남자 입었을 경우는 갈중이.
갈중이, 어, 얘기 들어봤어요.
갈중이.
갈중이.
어,
네, 네.
예.
어디서 들어봤어.
예.
갈적삼 갈중이, 여자는 갈굴중이 갈적삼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어, 이거 처음 들어봤다. 어.
남자분들이 입는 노동복으로도 입었지만 특별히 쓰는 데가 있었어요.
음, 패션!
아니죠.
자기 잘 살고 있다는 거 알려주는 거.
아, 아니요. 요즘은 다 태어나면 배냇저고리 입히죠.
배내조고리.
예,
예, 이거 입구나.
베네쪼고리.
배냇저고리 입기 전에 한 삼 일 동안은 갈중이 바지로 아기를 싸뒀어요.
우와!
아.
우와.
남자들의 그 강인함을 애기한테 이렇게 기운이 들어가게 해서 애가 건강해지라고 해서 네, 아, 싸서 입혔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갈중이 바지가 그 기능면에서도 굉장히 좋거든요.
시원하니까. 예.
그래서 신생아를 싸서도 좋을 만큼 좋은 성분이 있었다.
아.
그러면 언제부터 사람들이 입어보는 거예요?
아, 네. 갈옷이 언제부터 입어졌는지에 대해선 그 역사적인 기록이라든지 이런 게 잘 없어요.
맞아, 맞아. 궁금해. 없어요?
네. 근데
오.
변제.
다만 몇 가지 그냥 유추 해석해 볼 뿐이거든요.
이.
음.
어, 그 저기 낚싯줄에부터 들이기 시작을 했다, 뭐 이런 얘기라든지 중국의 뭐 남부지방에 있는 운남인들이 어, 제주에 들어오면서 전래되었다라는 설도 있고 몽골인들이 전래되었다는 설도 여러 가지 있지만 유추 해석으로 저기 해볼 뿐이고요. 굉장히 오래 전부터 감물염색은 있었다.
대박인데.
어,
음.
우와.
그러면 우리 이런 좋은 갈옷 한번 입어봐야 되지 않겠어요?
네. 어, 이거 싶어요. 저 한 번도 안
입어봐야죠.
네.
어, 할 수
입어봤어요.
입어봐야죠.
있어요?
예.
어, 어,
입어봐야죠.
예.
입고요. 왜 좋은지, 갈옷이 왜 좋은지 한번 느껴봐야 되겠죠?
잠, 잠시만요. 왜 느꼈냐고요?
네.
이 시킬 거 아니시죠? 예, 어, 저 지금, 지금 더듬는 거 못해요.
이 사진에서도 다
예, 지금 가로 입힌다고 하니까, 마, 뭐, 고생 안 시키실 거죠?
아, 아, 고, 고생은 안 될 거예요.
약속해주세요. 오케이! 그럼 저희는 준비가
네.
우리 그냥
됐습니다! 가로 입어보겠습니다.
한번 가봅시다.
갈아입어요.
네,
네.
네, 네.
가보시죠! 예! 뭐, 가로.
와, 선생님 날씨 진짜 덥네요.
아이고,
와, 그래도 이 갈옷 든든하네. 아, 근데 선생님, 저희 근데 여기 왜 온 거예요, 지금? 저희 뭐예요, 저기?
여기 어때요?
이게 뭔가 불안한 기운이 그냥 엄습한데요? <laughs> 예.
공포 영화 같아.
그 공포영화, 뭐, 무채라고 하는, 예.
아, 아니에요. 여러분이 입은 옷이 무슨 옷이에요?
가롯이죠? 예, 패션.
가로시죠? 완전
네,
예.
멋있어요.
가롯에 딱 맞는 곳이에요, 여기가.
여기가요?
네.
저희 카페 가서 커피 한, 예, 뭐야?
시끄러워!
이거 어디서 뭐?
시끄러워!
어?
어?
어디서 나는 소리죠?
어?
시끄러워!
어?
어, 누구세요?
어?
어?
할망이 밭에서 일하는 할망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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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뭐예요, 이거?
아유, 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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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이거 홈이 저 빼지는 홈이라 이거.
예. 아, 예.
어, 어.
아, 아, 예, 죄송해요.
이거 밭에 와시면 이거 해줘야 돼.
어. 아, 이거, 이거 하, 하라고요? 아, 아, 아,
그럼 이제도록 기다려주게.
여기서 저희 기다리고 계셨다고요?
어.
아이고, 이렇게 더운데 기다리고 계셨어요?
아니, 그것보다 소장님 알고 계시고 저희 오라고 한 거예요?
네.
아니, 뭐 하는 건데요, 여기서?
아, 진짜.
네.
갈로 띄보시면은
네.
일을 해서
이밭이왕 꽤 혹은 비워주던 가야 돼요.
아니, 아, 할머니 그래서 가로 입고 계신 거예요?
어, 나 이 일로래 왔지.
우리 그 패션, 패션 커플옷 아니에요, 커플옷? 응.
나 패션 입어 뭐고 이 옷 입으면 이 일하는 거야.
예. <laughs> 예.
제주도는 옛날부터 갈로 띄우면은 농사꾼이라고 그걸 몰라.
어. 아, 가롯 입으면 농사꾼이 되는 거예요?
아, 이제 소장님의 그 악랄한 그 깊은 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네.
예.
아.
예, 그러면 여기 오늘 여기서 일 도와드리면 되는 건가요? 예.
네, 오늘 입었으니까 이 옷이 왜 일할 때 입어야 좋은지를 한번 경험을 해봐야죠.
네. 음. 예, 그래요. 예, 뭐.
이 가, 가롯이 좋은 점이 뭐예요?
저 제주도 할머니들은 밭에서 일만 많이 하잖아.
네.
근데 일을 하려면 하얀 옷은 흙을 묻어 빨지도 못해 죽이게 빨래비누도 어디서 나서.
어. 아. 어.
그러면은 흙 묻은 줄도 모르고 땀도 나도 옷에 묻지도 않고 우와.
어.
또 이제 저 뭐 할망들 가려움증도 없고 뭐 아토피인가 무신 거 그것도 안 걸려.
음. 네. 그것도 안 걸려요?
어, 경에서 농사꾼의 최고라.
오, 농사꾼한테 최고.
아, 결국에 이게 작업복이네요. 예.
그럼요.
그럼.
이게 무엇보다 훌륭한 작업복.
예.
예.
그러나 나 이
가서
예.
옷, 난 이 옷을 보고 아이고 우리 꽤 도와주려 왔구나 해주기게.
예, 어쩐지 예쁜 옷 입히더라.
예, 예.
예.
어.
작업복 입었는데 작업해야지 뭐. 한번 가보시죠, 그러면은.
네.
예.
그럼
소장님도 그냥 같이 하셔야 돼요, 대신에. 예.
우리는 하나씩 도와준 가야지 이게.
호미 갖다 줘야지, 이게.
제 손으로 개난.
예, 저희 이 시간이.
이거 잘 봐.
예.
네.
이거 꿰빌 때는 어떻게 비냐면 꽃 으신 걸로.
꽃 없는 걸로.
꽃 오신 걸?
응.
어, 꽃인 건 안 돼요. 죽어라는 것부터 어, 하나 저경 이거 사람 같으면 나이 많은 할망 저 한 구십 이상 된 할망 돌아가는 거나 마찬가지로.
아, 약간 죽으려고 하는 것들. <laughs> 예. 뭐, 뭐, 이거 뭐, 이걸 왜 못 꿰?
아,
예.
꾀도 몰라. 이게 참깨, 참깨 기름 짜는 거.
참깨.
아, 기름 짜는 그, 그 깨.
참깨. 참기름 짜는 거.
그 막 들깨 같은 거.
아.
어, 사람 몸에도 좋고 이거 그것도 몰라.
아, 와, 할머니 농사 얼마나 지었어요, 지금? 몇 년째? 예.
이게 초원에서 산, 산한 이제까지 그잔 늦도록 좀 밭에서 댕겸주기.
예. 할머니 올해 나, 나이가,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나이 이제 한 두 달만 쉬면 이제 여든째 올라가면서
응.
여든.
여든, 와.
다시 따 올라감.
와, 진짜. 이거 그럼 저희가 해볼 수 있겠네요, 지금 이거? 예.
그래 이거 이 밭에 와시면 나 마음에 들게 잘 해준 돈 가야 돼요.
예. 아, 아, 할머니 마음에 들게.
어, 마음에 나한테 욕 먹어.
아, 마음에 안 들면은. 아, 알겠습니다. 이거 넣으신 거 잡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
어, 돼야. 아가 아가. 틀려 먹었죠.
아하.
영어 땐 영어예요.
먹었어.
영 화난 것처럼. 에이, 영어라고. 에이, 영어라고. 영어요.
오케이, 오케이. 할머니 꽃 넣으신 거예요. 자, 하나, 둘, 야!
하는 게 어중간하다. 아가 아가.
아, 이렇게.
어, 잘했어.
와, 예! 아, 이거 하기 쉽네.
아이, 뭐.
와, 이
아이고 자네 이거 저 비영 돈 벌어먹긴 틀려서 땡이라.
이거야, 자, 해서, 자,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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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오, 우와, 잘한다.
야, 잘해줘. 어디가 기어난 거다. 자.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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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형이 원래 춤추는 사람이구나.
어.
이런 거 잘해, 몸 쓰는 거를.
아니, 사람도
예.
춤추는 거하고 꿰비는 거하고 틀려.
아, 그래? 댄스 타임!
저. 야, 잘해줘.
<laughs>
춤도 노래의시도 영 잘 춰.
할머니, 이 친구는, 이 친구는 한국인이 아니라, 예.
응. 너무 예쁘고 또 외국인처럼.
외국인처럼 생겼죠? 예, 어디 나라에서 갈게요?
응. 고향인데 확실히 못 가는 나라 거지 알아지 그러게.
예. 이 친구 이름이 아그네인데, 리, 예, 아그네.
아, 그네.
리투아니아에서 왔어요, 리투아니아.
난 드러나지 않냐는 나라.
전 한국에 온 지 이십구 년 됐어요. 이거 처음 해봐요.
걔나 자네는 한국 아니라.
한국 맞아요.
한국도 나 빼봤대 처음이라고.
제주도예요.
어, 이거 많이 했다, 그래도.
얼마나냐?
예, 할머니 할만해요.
할만해요.
예, 이거 많이 했어요. 예.
그 갈로 띄부니까 얼마나지게.
네, 아유.
예, 이거
어, 진짜 시원해요.
어, 시원하네. 어,
생각보다.
이게 땀을 흘려도 땀이 금방금방 흡수가 되니까 막 찝찝하지도 않고 좋아요, 이거. 이거 하루 종일 해지구나, 이거. 예.
걔는 진짜 얼마네?
예, 할만해요.
네.
예.
진짜야?
예,
네.
네.
짱이에요. 예.
짱이라.
예.
그게 뭐 하나 주삼직하다.
어, 먹을 거예요?
뭐, 뭐요?
자, 이거 몇 시냐?
예?
뭐요?
자, 이거 몇 시냐?
예?
아니, 아니, 할머니가 미션을.
아, 할머니! 어떻게 미션 가지고 있어요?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니, 가롯의 기능성을 입증하라. 피디님, 이게 뭡니까, 이거.
준비됐습니까?
네!
준비!
준비!
시작!
와! 예!
아, 예.
우와, 진짜 많이 했다.
많이 했다.
많이 쉬냐?
할머니 많이 했죠?
어, 많이 했죠?
예.
이거 봐요.
할머니, 누가, 누가, 예, 누가 일 등이에요, 이거?
가만히 쉬어봐. 우리가 제일 하영이신고, 어때 이건 제주도 또는 아니고 외국인이라도 하영비였죠.
<laughs> 할머니, 그러면 누가 일 등입니까?
두구두구두구두구.
하나, 둘, 셋! 일 등은? 셋! 일 등은?
외국인이.
아! 네, 그럼 꼴등은 누구예요?
걔네 얘 꼴등 하지 말젠하다.
예.
이 거꾸로 하나 초래로 하나 초래로 서나 꼴등 회사카다.
어딜 쳐다보는 거냐고. 솔직히 너 그래 너 생판 처음.
자, 오늘
네, 아우, 꼴등 면했어.
드디어 꼴등 안 하는데.
아우.
<laughs> 오늘 더운 날 정말 애썼어요.
네네.
근데 이 갈옷 입고 해보니까 어때요?
어, 땀이 흡수가 잘 돼요. 지금 땀 많이 흘린 것 같은데 그래도 막 찝찝한 느낌이 없어요.
몸에 안 달라붙죠?
예. 예.
아, 이거 면티를 입었을 때 막 이렇게 딱 붙어갖고 막 찝찝했는데 지금 이 안에 지금 땀이 나는데도 뭐 이렇게
음.
그죠?
예.
쫙 붙진 않는 것 같아요.
어, 원래 상용이
예.
예, 예.
겨드랑이 냄새가 되게 많이 났었거든요. 어, 근데 지금 보니까 어, 냄새가 어, 그래도 나긴 하네.
예.
아, 어이가 없네.
저기 우리 땀 젖었다가 마르면 냄새 나잖아요.
맞아, 맞아. 상용이 형 특히 그랬어요.
근데 이 갈옷은 그 냄새가 안 나요.
우와.
우와, 신기해요.
어, 움직일 때 편했어요, 안 편했어요?
맞아, 편했어요. 엄청 편했어요. 낯질할 때도 편했어요.
네. 그리고 바지 같은 것도 달라붙으면 움직이는데 힘들잖아요.
음.
근데 이거는 안 달라붙으니까 힘들지 않았을걸요?
어, 아, 근데 더 편했어요? 여자복이랑 우리 남자복 다른 것 같아가지고.
응.
어땠어요?
아유, 변해요. 진짜 변해요.
어.
완전 시원한 느낌이에요. 막 이렇게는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늘 햇빛 많이 쬐는데도 이거 입었을 때 자외선 차단이 돼가지고 아마
어, 자외선 차단.
어.
그냥 다른 옷 입었을 때는 열기가 그냥 들어왔을 거예요. 근데
어우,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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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거 예, 입으니까 좀 시원했을 겁니다. 예.
살아있는 그 뭐냐, 그 자외선 차단 선크림.
그러니까.
그리고 이거를 이 저기 흙이 묻어도 티가 안 나죠.
티가 안 나구나.
음.
그러니까 어, 네, 네,
아, 지저분해 보이지도 않고, 일함에 있어가지고.
진짜 독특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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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이거 현명하다.
얘네 제주 사람들이.
네.
어.
할머니, 이 옷이 노동복이라고 하는데 옛날부터 어르신들이 많이 입고 이렇게.
경해주기.
아, 그래요?
어, 옛날부터 땀나도 땀에 이렇게 끼지도 않고 그래서 시원한 맛이 많이 나와.
오. 음.
그러기 때문에 이제 전통이지, 이제 알고 보면 제주도.
아, 할머니도 이거 편하죠, 입으면.
나도 이것만 입어줘.
<laughs>
어려, 어려,
아,
이것만 입어서.
아.
약간 그런 느낌이네.
아, 그럼.
해외 청바지 같은 느낌.
어.
그 진 같은 느낌 아니야?
어.
에.
근데 진도 옛날에는 좀 농, 농사, 농, 농부, 어,
예. 예, 노동복이었네. 예.
음, 노동복이지, 알고
그렇죠.
예.
보면.
어, 이제 근데 저, 저희 이제 어디 가면 되는 건가요?
아, 중요한 데 있어요.
예. 중요한데? 어디요?
네, 감물 염색하기 위해서는 꼭 가야 될 데 있거든요.
아! 이제 본격적인
우리 가야 돼요. 네, 네.
아, 잠깐!
감귤인데.
어?
예.
네?
잠깐!
네, 할머니.
말이요? 아, 벌칙 받고 가야지.
벌칙이요.
벌칙이요?
어?
네.
어.
저요?
갈옷을 이렇게 노동복까지 착용했는데 어땠어요?
제가 길을 지나가다 보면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이 갈옷을 입고 일하는 모습 많이 봤는데, 어, 나 이거 왜 입고 일하나 싶었는데, 어, 진짜 완전 편했습니다. 노동복으로 짱인 것 같아요, 이게. 오.
한 벌 사세요.
사주세요.
출연료에서 깎.
죄송해요.
평상시 때 이게 춤출 때 흰 면티를 입으면 이게 땀에도 젖고 이렇게 찝찝하고 그랬는데 아까 밭에서 일하는데도 이게, 이게 쾌적하더라고요. 시원하고. 그래서 참 좋았습니다. 피디님 하나 사주십시오.
가세요.
네.
저 처음 입었는데 어떤 느낌인지 궁금했다가 오늘 입으니까는 시원하고 작업옷이나 하면은 좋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얼마면 사실래요, 그거?
뭐 저는 사실은 비싼 옷이 안 사요. 뭐 티셔츠는 이만 원이나 <laughs>
마음에 든다는데.
그 뭐.
아, 아 힘들어.
어, 여기 다 왔어요?
어, 더워. 아, 선생님, 저희 뭐 염색한다고 했는데 지금 뭐 염색 안 하고 지금 어디 온 거예요, 지금?
그렇죠. 아니, 염색하려면 염, 뭐가 필요해요?
예. 아, 뭐가 필요하긴 당연히 바로 이 염색할 때 쓰는 염색약이 필요한 거죠.
빙고!
저도 염색 어제 염색하고 왔잖아요.
오늘 이렇게 염색은 염색약이 아니죠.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 이거 염색약이 아니면은
네.
가로수 필요한.
감이요! 감 잡았어!
그럼요. 네.
예.
감 따러
뭐 무슨 야구
한 방에 맞추네.
왔어요.
감 따라요?
네.
근데 소장님 지금 여기 보면은 감이 뭐 하나도 없는데 여기 보면은 여기 뭐 텃밭 아니 뭐 뭐예요 이거?
여기 뭐 우리 밭이 아니에요?
감도 하나도 없는데.
느낌으로 우리 여기 또 일해야 된 것 같아요.
아하,
아, 그럼요. 감부터 따야 되는 거예요.
정말 듣기 싫다.
아, 저희 옆에 밭일하고 왔는데 또 여기서 일해야 되는 건가요?
소장님 고생하십시오.
아니 우리 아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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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 염색약 그냥 동네 오천 원이면 살 수 있는데.
아유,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예, 아, 저 가겠습니다. 아, 이거 저희 봉기 일으킬 거예요.
아유, 빨리 가서 감 따세요. 네, 네, 네.
예. 아, 근데 저, 저, 저 안 보여요, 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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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분들.
어 무슨 아니 안 돼요.
아주머니 저 여기서 그러다 하시면 안 돼요.
여기
잠시만요. 어, 예, 저, 저, 뭐 하시는 거예요?
안 돼요.
어, 뭐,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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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아니, 이 도사도 왜 그래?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여기 함부로 들으시면 안 돼요.
여, 여기 우리
예.
아유, 이분은 동네 아주머니가 아니에요.
동네 아주머니잖아요.
아우, 이분은 갈옷으로 아주 유명하신 분이에요.
유명하시다고요?
네.
유명하시는 분이에요?
아, 그렇지는 않고 갈옷만 이십 년 이상을 하고 있어요.
이십 년이요?
이십 년이요?
오. 근데 그나저나 그 중요한 일이란 게 뭐예요?
이게 뭘까요?
이거요?
예.
어? 어 이거 뭐 이거 이거 매, 매실 아니에요? 매실?
어, 매실 너무 좋아요.
예. 너무 너무 귀엽다.
청포도, 청포도.
청포도요?
음, 네.
드셔보실래요? 예. <laughs> 아니 이거
아, 이거 먹으면 안
그렇죠?
예.
돼요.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예, 너무 떫어가지고 그 떫은 것 때문에 우리가 염색을 하는 거거든요.
음.
감이 되게 작죠?
예, 너무 작은데요?
네.
매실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매실이라고도 얘기했는데 아니에요.
네.
이게 제주도 토종 풋감이거든요. 아, 네, 저 땡감이라고도 얘기하는데,
감.
땡감이요?
어, 땡감 들어봤어요, 저.
네.
예.
여기 탄닌 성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먹으면 굉장히 떫을 거예요.
음.
그 떫은 맛 때문에 우리가 갈옷이 아주 중요한 항균력이라든지 자외선 차단 효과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게 그 탄닌 성분이 다 들어있어요.
우와, 신기하다.
네.
그러면 이거는 제주 사람들이는 먹지 않은 감을 갈색으로?
아니요. 요때는 감물 염색을 하고요. 좀 놔둬서 익으면 먹기도 했어요. 유일한 간식거리거든요.
이게 간식거리라고요?
이게 네.
이거 한번 먹어봐도 돼요? 음. 음. 음.
없죠. <laughs>
어.
빛으로 얘네를 탈바꿈 하는 거예요.
아, 햇빛에 썩어, 썩어가지고 색이.
아니요.
아, 그런 거 아니고. <laughs> 아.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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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 전 한국에 온 지 이십구 년 됐어요. 이거 처음 해봐요.
걔나 자네는 한국 아니라.
한국 맞아요. <laughs>
한국도 제주도예요.
야, 빼봤지 우리 처음이라고.
음. 음.
없죠.
선생님 항상 앞에 봐주세요.
네. 괜찮아요?
아, 지금.